안녕하십니까, 이루아입니다. 오늘이 10월 29일 수요일입니다. 오늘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이제 서리가 <laughs> 내렸습니다. 서리가 맺혔습니다. 그래서 서리 내린 이 블루베리 노지 농장에 나와 봤습니다. 이제 블루베리가 이제 단풍이 들려고 울긋불긋 색깔이 살짝 붉은색으로 변하고 있는 중입니다. 이제 서리가 내리고 나니까 이제 올해 블루베리 농사가 이제 끝났구나, 해야 될 일이 끝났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제 꽃눈도 아주 이쁘게 잘 맺혔고, 여기 보시면 아직까지 새순이 <laughs> 나온 애들은 이제 다 타와서 죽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새순이 나왔는데 새순 밑에 꽃눈도 있어요. 이렇게 보면 일단 전체적으로 블루베리 농사는 <clears throat> 올 한 해 블루베리 농사는 잘 된 것 같습니다. 여기가 750평에 제가 메도우랑만 약 1200주를 식재를 했는데, 올 한 해 1200주 식재하면서 잘 사는 애들은 잘 살고, 또 조금 뭔가 부족해 가지고 고사한 나무도 한 20, 30그루 정도는 1200개 중에서 고사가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꽃눈도 충실히 잘 맺혀 있고, 이제 서리가 <clears throat> 내렸으니까 <clears throat> 더 이상의 새순들은 올라오지 않을 것 같아요. 아직까지도 제가 꽃눈이 생기라고 위에 새순 막기를, 순 막기를 했는데, 그래도 <laughs> 보시다시피 조금씩 순이 튀어나오는데, 순이 튀어나와도 그 밑에 다시 꽃눈이 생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는 새순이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. 이 서리까지 내렸으니까요. 올 한해도 블루베리 농사 잘 지었고, 이제 서리가 내린 거 보니까 이제 겨울에 접어든 것 같습니다. 또 이제 겨울이 돌아오면 이 블루베리도 또 겨울에 해야 될 일들이 있으니까요. 이제 저는 낙엽이 지면 단풍이 다 들고 낙엽이 지면 이제 가지치기, 나무 가지를 정리를 싹 다 해서 내년에 새순도 잘 나오고 또 열매가, 맛있는 열매가 튼실하게 잘 맺힐 수 있도록 가지를 이쁘게 이제 쳐주는 일이 올 한 해 마지막 블루베리를 위한 작업이 아닌가 싶습니다. 얘는 새순이 두 가닥이 쭉 올라왔는데 얘들은 늦게까지 약 길이가 한 40cm 가까이 새순 두 가닥이 쭉 올라왔는데 얘들은 꽃눈이 생성되지 않고 바로 서리 맞고 아마 죽을 것 같습니다. 이 순 두 가닥은. 올 한 해 다들 블루베리 농사 하시는 분들 고생들 많이 하셨고 내년에 대풍 나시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. 이제 서리 내린 블루베리 밭에 잠깐 나와서 영상을 올려봤습니다. 이제 단풍이 들기 <coughs> 시작하고요. 좀 빨리 든 애들은 이렇게 저쪽 보시면 빨갛게 단풍들이 막 들어가고 있습니다. 이제 앞으로 약 15일 지나면 이 전체적으로 빨간 블루베리 밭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